한 해의 첫 보름이자 보름달이 뜨는 날로 음력 1월 15일에 지내는 우리나라의 명절. 부럼 깨물기, 나물과 오곡밥 먹기, 쥐불놀이 등의 풍속이 있는 이날은 무엇인가? 정월대보름. 1980년대 초에서 2000년대 초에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1990년대 중반에서 2000년대 초반 출생한 Z세대를 칭하는 이 용어는 무엇인가? MZ세대. 비타민의 한 종류로 뼈를 형성하거나 유지하고 칼슘과 인이 흡수되고 이용되는 데 필요한 이것. 햇빛에 쬐이면 피부에서 생합성되는 특수성이 있는 이것은 무엇인가? 비타민 D. 주로 담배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으로 이것이 체내로 흡수되면 중추신경 및 말초신경을 흥분시키거나 마비시키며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의 상승을 촉진시킨다. 이것은 무엇인가? 니코틴. 아름다운 고리를 가진 행성, 태양계에서 두 번째로 큰 행성인 이것은 무엇인가? 미국의 제44대 대통령으로 2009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사람은 누구인가? 버락 오바마. 조선의 네 번째 임금으로 성은 전주 이씨, 이름은 도인 이 인물은 누구인가? 세종대왕. 어른들의 사회에 적응할 수 없는 어린아이 같은 성인이 나타내는 심리적인 증후군. 성인이 되어서도 현실을 도피하기 위해 스스로를 어른임을 인정하지 않은 채 타인에게 의존하고 싶어하는 심리를 가리키는 이 용어는 무엇인가? 피터팬 증후군. 올림포스 12신 중 한 신으로 도둑과 나그네와 상인의 수호신이자 전령의 신. 날개 달린 모자를 쓰고 날개 달린 신을 신고 독수리 날개가 달린 지팡이를 들고 있는 이 신의 이름은 무엇인가?
헤르메스. Popular art를 축약한 단어로 1960년대 뉴욕을 중심으로 일어난 미술의 한 경향을 일컫는 이 단어는 무엇인가? 팝 아트. 이빨이 있는 물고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것. 육식성으로 성질이 포악하여 물속에 있는 동물이나 사람을 습격한다. 무리를 지어 공격해 뼈와 가죽만 남기고 살은 모두 먹어치워버리는 이 물고기의 이름은 무엇인가? 피라니아. 고기로 만드는 양념이 들어간 이탈리아 계열의 미국식 살라미. 주로 돼지고기나 소고기로 만들며 피자 토핑 재료로도 인기가 높은 이것은 무엇인가? 페퍼로니. 사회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집안에만 틀어박혀 사는 병적인 사람들을 일컫는 용어. 일본에서 1970년대부터 나타나기 시작해 버블 경제가 붕괴되고 장기적인 경제 불황이 시작된 1990년대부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된 은둔형 외톨이들을 일컫는 이 용어는 무엇인가? 히키코모리. 고구려의 시조왕. 기원전 58년에 태어나 기원전 19년에 사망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 사람은 누구인가? 주몽. 세계 최초의 우주비행사로 1961년 보스토크 1호를 타고 우주비행에 성공했으며 낙하산을 타고 지구로 귀환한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 유리 가가린. 을사늑약에 찬성했던 5명의 대신 이완용, 박제순, 이지용, 이근택, 권중현을 일컫는 이것은 무엇인가? 을사오적. 삼강오륜 중 하나로 어른과 어린아이 사이에는 사회적인 순서와 질서가 있다라는 뜻을 가진 이 단어는 무엇인가? 장유유서. 대한민국의 제15대 대통령으로 우리나라 최초로 노벨상을 수상한 인물은 누구인가?
김대중 대통령. 조선시대의 금속 화폐. 조선왕조실록에서 동전 또는 엽전이라 속칭되기도 한 이것은 무엇인가? 상평통보. 소금의 화학적 이름. 흰색의 결정으로 물에 녹으며 생물체 내에서 중요한 생리작용을 함과 동시에 조미료나 혼합 냉각제, 화학공업의 원료 따위로도 사용되는 이것은 무엇인가? 염화나트륨. 조선 후기의 실학자 정약용이 집필한 것으로 목민관이 지켜야 할 지침을 밝히면서 관리들의 폭정을 비판한 이 책의 이름은 무엇인가? 목민심서. 어린이날의 창시자. 어린이는 보호받아야 하는 존재임을 한국 사회에 널리 알린 한국 어린이들의 영원한 대부로 불리고 있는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 소파 방정환. 스페인 태생이며 프랑스에서 활동한 입체파 화가. 대표작으로 게르니카와 아비뇽의 아가씨들이 있는 이 화가의 이름을 말하시오. 파블로 피카소. 속담 중 이것이 담 넘어가듯 한다 는 어떤 일을 끝까지 잘 마무리하지 않고 슬그머니 얼버무리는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다. 여기서 이것은 어떤 동물을 의미하는가? 구렁이. 채소, 과일, 해초 따위의 식물성 음식 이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철저하고 완전한 채식주의자를 의미하는 시사용어는 무엇인가? 비건. 사전적 의미로는 구부리다, 몸을 풀다라는 뜻이지만 1990년대 미국 힙합 문화에서 래퍼들이 부나 귀중품을 뽐내는 모습에서 유래되어 젊은 층을 중심으로 귀중품을 과시하다라는 뜻으로 널리 쓰이고 있는 이 단어는 무엇인가?
Flux. 더운 물은 온도가 올라가면서 부피가 팽창한다. 이것은 밀도가 작아짐을 의미한다. 즉, 차가운 것은 아래로 내려오고 따뜻한 것은 위로 올라가는 이 현상을 무슨 현상이라고 하는가? 대류현상. 태양에서 방출된 전기를 띤 입자가 지구대기로 들어오면서 지구대기 입자들과 충돌하여 빛을 내는 현상. 주로 극지역에서 관찰하기 쉬운 이것은 무엇인가? 오로라. 지구의 대기가 지표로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때문에 평균 기온이 높아지는 것을 무슨 효과라고 하는가? 온실효과. 고려 정종과 현종 연간의 국가를 위기에서 구해낸 영웅. 고구려의 을지문덕, 조선의 이순신과 더불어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나라를 구한 3대 영웅으로 회자되는 이 장군의 이름은 무엇인가? 강감찬. 애국가 3절 가사를 완성하여라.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아홉 번 죽을 뻔하다 한 번 살아난다는 뜻으로 죽을 고비를 여러 차례 넘기고 겨우 살아남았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 구사일생. 논어에서 나이 40세를 일컫는 말. 나이 40에는 어떤 것에도 미혹되지 않는다라는 뜻을 담은 이 단어는 무엇인가? 부록. 허준이 편찬한 의학 서적. 동아시아 의학을 집대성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이 서적의 이름은 무엇인가? 동의보감. KBS는 대한민국 방송법 제4장에 따라 설립된 공영방송사이다. 이때 KBS는 무엇의 줄임말인가?
Korean Broadcasting System. 개의 새끼는 강아지, 소의 새끼는 송아지라고 부른다. 그렇다면 꿩의 새끼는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꺼병이. 하루 24시간은 몇 분인가? 1440분. 캐나다의 수도는 어디인가? 오타와. 한국과 중국의 국경을 이루면서 황해로 흘러드는 강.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이 강의 이름을 말하시오. 압록강. 윷놀이에서 걸을 뜻하는 동물은 무엇인가? 양.